여기로 가도 시장, 저기로 가도 시장인데요. 네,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 이스탄불 대학교의 정문 앞입니다. 어. <laughs> 음, 이 아몬드 옆에 피스타치오인데요. 제가 예, 보고 있는 이곳이 갈라타대교인데요. 이스탄불의 유럽 지역인 구시가지하고 신시가지를 이어주는 그런 다리인데 골든혼 바다를 가로지릅니다. 원래는 천팔백사십오 년에 나무 다리로 지어졌었는데 어, 천구백이십이 년이랑 천구백구십이 년에 뭐 두 차례 화재로 무너지고 나서 이제 강철 다리로 천구백구십사 년에 지어졌다고 하네요. 길이는 사백구십 미터고 폭은 팔십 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어, 갈라타대교 밑에도 이렇게 발륵 에르멕, 어, 고등어 케밥을 파는 상점들이 즐비하게 늘어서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갈라타대교 위로 올라왔습니다. 여기에는 소매치기가 좀 많다고 해서 이제 카메라를 이렇게 들고 다니기에 조금 그렇긴 한데 조심해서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쪽 앞쪽이 신시가지고 제 뒤로 보이는, 예, 이곳이 구시가지인 것 같습니다. 예, 트램이 달리고 있고요. 다리 위로 트램이 다니네요. 바람이 다소 조금 세가지고 바람 소리가 조금 많이, 어, 들어갈 것 같아요, 영상에. 날씨가 조금 우중충한 게 흠이긴 한데, 어, 그래도 다행히 비가 안 오는 게 어디예요, 그죠? 네, 지금 보시면 제 옆으로, 어, 낚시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거의 세월을 낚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 손짓 보이시죠? 낚싯대를 들었다 내렸다 하면서, 오, 물고기가 많이 잡, 잡으셨네요. 아마도 전갱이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물고기 먹이로 쓰이는 새우도 있고, 그리고 뭐 멸치 같은 거, 그리고 이건 뭐죠? 고기 같네요. 고기, 닭고기. 네, 여기서는 이렇게 잡은 물고기를 직접 바로 팔기도 한다고 합니다. 보시면 숭어, 숭어 종류도 있고요. 그리고 이건 뭐죠? 예, 아무튼 이렇게 바로 직접 사고 팔기도 한다고 합니다. 작은 어시장인 셈이죠. 갈라타대교 아래로는 이렇게 유람선들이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 이 갈라타대교 위에는 약간 해가 질 무렵이면, 해가 질 무렵이면 뭐 노점상들이 엄청 갑자기 막 들어서기도 한다고 해요. 이, 이 자리가 조금 인기가 있는 자리네요. 낚시꾼들이 모여 있습니다. 되게 많이.
자, 이제 저는 갈라타대교 반대편으로 걸어가서 아까 전에 어, 다리 밑에 있던 그 고등어 케밥을 먹으러 가봐야 되겠습니다. 자, 저기 밑이 제가 어, 기대하고 있는 고등어 케밥을 파는 곳입니다. 지금 배가 세 대가 보이죠? 어, 이 배 위에서 어, 고등어 케밥을, 고등어를 굽고, 그리고 저기 바로 옆에 여기서 이제 고등어 케밥을 사 먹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Let's go! 아, 이 똑같이 생긴 집들이, 아, 가게들이 세 군데가 있는데 어딜 가서 먹어야 더 맛있을까요? 아, 이 고민되네요. 그렇다면 저는 맨 오른쪽에 있는 여기에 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여기를 잘 고른 것 같습니다. 여기 보니까 스트리트 푸드 파이터, 네, 백종원 씨가 여기 왔다 갔었네요. 네, 잘 고른 것 같아요. 저기 안에 보시면 고등어를 열심히 굽고 계십니다. 어, 좀 기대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손님들이 꽉 차 있습니다. 자, 제가 받은 고등어 케밥인데요. 네, 보시면 이 안에 고등어가 아예 한 마리가 통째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양파랑 양상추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어떤 맛인지 한번 먹어보도록 할까요? 자, 이게 크기가 너무 커가지고 어, 먹기가 힘듭니다. 아, 저는 뭐 솔직하게 말해서 고등어 케밥 조금 비린 것 같습니다. 스트리트 푸드 파이터 투에 뭐 어떻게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 제 입맛은 조금 아니네요. 조금 비리고 그런 느낌입니다. 조금 담백하기도 하고요. 음, 여기 있는 소금이랑 그리고 여기 있는 레몬, 어, 레몬 즙을 조금 넣으니까 조금 더 낫습니다. 비린 맛이 조금 가시고 좀 더 짭짤한 맛이 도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있는 그 발륵 에르맥, 네, 그 터키 고등어 케밥을 먹어본 제 소감은요. 어, 뭐 아까 전에 설명했다시피 조금 비립니다. 그리고 뭐 사실 그렇게 우와 맛있다는 느낌 모르겠고요. 근데 그 소금이랑 그리고 레몬 소스를 뿌려 먹으면 훨씬 더 낫습니다. 그거 명심하세요. 뭐 사람마다 취향이 다르기 때문에 저는 뭐 한 개인의 취향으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한테는 뭐 별 다섯 개 중에 저는 한 두 개? 어, 별 두 개 정도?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저는 지금 이제 다시 또 갈라타 대교를 건너서 어, 저기 저기 멀리 보이는 타워 보이시죠? 예, 저게 갈라타 타워인데 거기로 가려고 예, 발걸음을 옮기고 있습니다.
제 옆으로는 이렇게 balık ekmek을 팔고 있는, 어, 고등어 케밥을 팔고 있는, 어, 가게들이 많이 보이고요. 갈라타 타워 안에 전망대에 올라가기 위한 성소피아 성당이 보이네요.
Hey.
Hi.
Uh, yes. Yes, sir.
네, 방금 전에 나온 따끈따끈한, 어, 아난다.